예! 음... <laughs> 야! 안녕하세요. 한국예술종합학교 일 차 합격하고 경희대학교 최종, 중앙대학교 공연영상창작학부 연기전공에 수시 최종 합격한 건택사단 부천캠프 최강 이십이 기 박소연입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 합격을 누르는 순간까지 <laughs> 한 십 분이 걸렸어요. 수험번호랑 생년월일을 치고 확인까지 누르는 시간까지 십 분 동안 계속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눌러야 돼 말아야 돼 계속 이렇게 생각하면서 진짜 심호흡 한번 딱 하고 딱 눌렀는데 두 글자가 보여가지고 그때 진짜 소리 엄청 크게 지르고 눈물 광광 흘리면서 그래도 되니까 너무너무 좋았고 많이 울었어요. 그냥 계속. 후기를 받아보니까 질의응답이 없었어서 아, 질의응답이 원래 없는구나 싶어서 아, 이제 나가겠구나 라는 생각을 딱 했었는데 갑자기 일 차 때 했던 연기를 시켜보시고 움직임을 시켜보시고 다른 연기까지 또 요청을 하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기분 좋게, 정말 기분 좋았어요. 기분 좋게 정말 열심히 준비한 거 다 원 없이 보여주고 왔었어요. 결국 <laughs> 좋은 결과를 갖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프락터는 이 세일럼의 거의 모든 땅을 일구는 힘세고 거친 농사꾼이지만 보기보다 귀여운 남자였어. 야! 왜 몰랐던 걸까 이토록 진실한 그댈. 숨 쉬는 공기마저 달라졌어. 잠들어 있던 나의 삶의 눈을 뜨게 한 설레임. 야! 저의 때묻지 않은 순수함? 이 가장 저는 무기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연기를 배운 지 얼마 안 됐고 또 제가 뭐 이렇게 큰 버릇이 없고 쪼 같은 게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수님들께서 뭔가 가르치기도 뭔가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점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즉흥 상황 할 때도 내가 딱 아는 만큼만 표현하려고 노력했고 뭔가를 더 꾸며내거나 이 인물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더 나가거나 더 앞서지 않고 아는 만큼만 있는 대로 느껴지는 만큼 딱 그렇게만 했던 게 저는 좋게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정말 열심히 하는 건 누구나 다 열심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는 건 정말 당연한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일 위가 되는 것보다는 이제 꾸준하게, 꾸준하게 열심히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꾸준하게 열심히 하는 거 너무너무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또 일단 객관적으로 나 자신을 굉장히 잘 알아야 한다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고, 또 나 자신을 굉장히 많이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자존감도 빵빵 만땅으로 채우고 자신감도 만땅으로 채워서 힘들거나 지치는 순간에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그렇게 극복해 나가면 정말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일쌤, 신혜쌤, 서은쌤, 그리고 인종쌤, 애솔쌤, 종민쌤, 성현쌤, 우리 학원 귀요미 친구들 <laughs> 사랑합니다. 수시 최종 합격했습니다!